와우, 너무 맛있네요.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죠. 썸네일이라도 이걸로 쓰겠습니다. 오늘은 방비엥에서 루앙프라방으로 떠나는 날입니다. 그리울 거예요, 방비엥. 근데 시간이 너무 어정쩡하게 남았고요. 운동화 신으려고 했는데 양말을 안 꺼냈네. 다시 꺼내야겠습니다. 제가 좀 더 느긋하게 취소되는 기차표를 기다렸어야 되는데 조급함 때문에 아주 나쁜 시간대에 기차표를 끊었습니다. 오후 2시. 난감해요. 일단 체크아웃을 해도 1시까지 도착한다고 하면 2시간 30분 정도 시간이 비네요. 방비엥 할 거 많은 동네니까요. 그 정도 시간은 충분히 때울 수 있겠죠. 마사지 받으러 가야겠다. 짐은 맡겼고요. 중요한 것만 챙겨서 나가보겠습니다. 저번에 기차 탈 때 조금 추워갖고 긴팔 입었는데 안 되겠어. <laughs> 꾸역꾸역 다시 꺼내서 반팔을 입었습니다. 뜨겁네요. 갈 생각하니까 다시 블루라군 가고 싶다. 루앙프라방에서 가는 길에 한 번 더 들를까요? 괜찮을 것 같아요. 블루라군에서 놀다가 한국 단체 관광객 젊으신 분들 한 20명에서 왔더라고요. 되게 재밌게 놀아서 저도 모르게 좀 영상을 찍어서 편집해서 선물을 했습니다. 자막만 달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편집하는 건 10분이면 가능하니까요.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처음에는 오지랖이 아닐까 좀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오셔서 여행 중에 가장 큰 선물이었다고 하셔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제로 콜라나 제로 사이다 찾기가 쉽지가 않아. 여기 있는 거 제가 다 먹었습니다. 방비엥의 마사지 가게들은 커서 좋은 것 같아요. 방에 들어가서 좀 깔끔하게 마사지 받을 수 있으니까. 제가 비엔티안에서 매일 좁은 데만 <laughs> 사람들 바글바글 많은 데만 다녀서 그랬던지 방이 크니까 좋네요. 마사지는 잘 받았습니다. 파이로파이. 티니. 호텔에서 부르면 5만 깁이고 길거리에서 타면 4만 깁이라고 자세히 얘기해 주네요. 직원들이 친절하니까 기분이 좋네요. 잘 있어, 방비엥. 너무 빨리 왔나? 비엔티안처럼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그런 케이스면 약간 좀 그런데 여기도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그런 느낌이네요.
라오스 사람들 좋아. 저랑 맥주 먹자고 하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뜨거운 대낮에 맥주 먹으면 죽습니다. <laughs> 매표소가 밖에 따로 있네요. 보안이 철저하다. 먼저 들어갈 걸 후회스럽습니다. 일찍 와서 뻘짓했어요. 저는 두 번째 기차 기다려야 돼요. 저한테는 태국이든 라오스든 아마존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기차 한번 타봤다고 상당히 여유롭네요. <laughs> 갑자기 막 웃음이 나는 것 같아. 사람이 참 간사합니다. 아무것도 모를 때는 허둥허둥 거렸는데 그래도 한번 탔다고 여유롭게 앉아있는 거 보니까 참 꼴사납네요. <laughs> 갑자기 제가 이번에는 퍼스트 클래스예요. 타고 싶어서 가는 건 아닙니다. 표가 없었어요. 그래도 금액 차이가 크지 않아서 부담은 없습니다. 6,000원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여기 갈 수 있네. 일로 들어가도 되네. 저쪽 매표소 같아요. 저기서 표 사서 밴 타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차가 너무 좋아서 무난하게 왔네요. 루앙프라방이나 방비엥은 기차 때문에 정말 여행하기 편한 것 같아요. Namma Vong. 또이. 또이도이? 재밌게 노세요.
고맙습니다.
재밌게 노세요. 그래도 친절하게 한 명 한 명 호텔 앞에 다 내려주대요. 제가 살짝 운이 없는 것 같아요. 제 호텔이 저 구석에 있는 거라 거의 마지막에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중국 사람 한 명 버려지는 것 같아요. 설명을 잘 못해갖고 여기 아닌데 제가 조금 얘기해줘도 기사님이 대때 그냥 여기서 내리래. 알아서 가라. 무서운 라오스. 내리자마자 멋있네요.
호텔 앞까지 데려다주는 서비스는 좋은 것 같아요. 짐 많으면 무겁잖아요. 제가 방비엥에서 2시 10분 기차 탔는데 4시 30분, 2시간 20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. 금방 옵니다. 일단 숙소 가서 짐을 내려놓고 그리고 잠깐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.
오케이.
갑자기 루앙프라방이 좀 작아서 숙소도 방도 다 작더라고요. 여기가 전체가 세계문화유산이라서 개발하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. 진짜 조그맙니다. 아담하네요. 여기 게스트하우스인데 도미토리도 있긴 한데요. 저는 1인실에 예약했습니다. 남들을 위해서 도미토리 안 가는 거예요. 제가 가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잘 수도 있습니다. 나는 잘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말하길 제가 코를 좀 심하게 곤대요. 뚱뚱한 사람의 비애입니다. 순박함 속에 숨겨진 무서움이라고 해야 할까요? 방값 계산은 잘 끝냈습니다. 81달러였는데 91달러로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아니다, 81달러다 계속 얘기했더니 아, 자기가 착각했다고 어머니가 그랬습니다. 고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여기 루앙프라방이 한 1000년 전에 라오스 근처에 란쌍 왕국이라고 거기에 수도였대요. 시기로 보면 우리나라 조선 초기하고 비슷하게 시작을 했고요. 비엔티안이 수도인 게 좀 이상하긴 하죠. 나라의 가장 끝, 그리고 다른 나라의 바로 옆인데 거기를 수도로 했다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. 사실은 여기 루앙프라방이 아주 오래전부터 수도였습니다. 집들도 그렇고 거리도 그렇고 프라방 프라방 하네요. 아직 점심을 안 먹었던 것 같아요. 간단하게 국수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카오삐약 하나 먹자. 그냥 걷기만 해도 사진 찍고 싶어지는 그런 도시네요. 헬스장마저 너무 힙한 거 아닌가요? 배고프다, 배고프다. 두 그릇 먹을까, 국수? 와, 양이 엄청 많네요. 잘 먹겠습니다. 더워 죽겠는데 그래도 맛있네요.
แซ่บหลายหลาย
เอ้ย ขอบใจ
와우, 너무 맛있네요. 저거 공유 바이크인가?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겠어요. 그냥 갈 수 없는 로터리.
ເອົາ 537 ໂຕ 10,000.
ຂອບໃຈ.
ຢາກຮຽງນະ.
ໂດຍ ໂດຍ ຂອບໃຈ. 나는 로터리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제가 로터리 살 때마다 사람들이 좀 신기하게 쳐다봐요. 외국 사람이 로터리 사니까. 저기 제가 좋아하는 원두가 보이네요. 이쪽으로 가지고 나올 수 있나 봐요. 빨대가 대나무 빨대예요. 근데 아쉽게도 야외 테이블을 6시에 닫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커피는 다른 데서 사고 남의 집에 그냥 앉을 순 없잖아요. 방법을 좀 찾아봐야겠다. 여기 고요함하고는 머리가 거네요. 그래도 좋은 곳에 자리 잡았습니다. ກິນເບຍ.
ກິນເບຍເຈົ້ານີ້ ກິນເບຍເຈົ້າຕາຍ.
ຂ້ອຍຕາຍ. <laughs> 루앙프라방의 밤은 딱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관광지도 많잖아요. 오토바이 빌려서 꽝시 폭포나 동굴이나 갔다 올 수 있는데 그렇게 내키지가 않네요. 그거를 꼭 봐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나가면서 밤에 먹을 간식 하나 정도 사고요. 그리고 숙소에 들어가서 또 쉬는 거죠 뭐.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날 계획이 있습니다. 오늘 방비엥에서 루앙프라방으로 이동하는 영상이라 뭐가 찍혔는지 잘 모르겠네요. 아마 편집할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변변치 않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도 붐붐거리네. 승용차가 한 대 지나가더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붐붐. <laughs> 붐붐. น่ารัก เจ้าน่ารัก 아, อันนี้ไม่มีน้ำตาล.